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키에이지 컨텐츠를 진행할 겁니다. 영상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게임 아키에이지고요. 아씨 뭐야 아키에이지야 이러고 나가지 마시고요. 어차피 갈 데도 없는 거 다 압니다. 아키에이지 광고 찍는 거 상상했어. <laughs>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아키에이지. 와우는 아니고요. 아키에이지라는 게임입니다. 와우. <laughs> 아, 약간 비슷하긴 한데 알피지예요. 똑같은 알피지고 팔 년 정도 된 게임입니다. 아즈샤라는 와우고요. 아즈샤라가 아니라 서버는 에버나이트 서버고요. 대륙이 두 가지예요. 서대륙이랑 동대륙인데 하리하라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동대륙이고요. 누이아는 서대륙입니다. 증오의 고리. 주문을 읽어달라고요? 내가 무슨 스킬 쓰는지? 넘어졌어요. 어. 아무도 나한테 힐을 안 줘. 죽었어요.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아키에이지. 지금 길을 잃고 방황하고 계신 분들 한 번쯤은 찍먹해보세요. <laughs> 시간 순삭됩니다. 여러분들의 여름을 책임질지도 몰라요. 저는 진실만을 예, 이야기합니다. 어, 정말 재밌습니다. 왜 유유죠? 보기 싫은가요? 왜, 왜 유유야? 아키에이지 싫어요? 아키에이지 재밌잖아요. 어. 아, 엄마가 그거 물어보시겠다. 너는 방송에서 코 파고 트름하고 그러는데 시청자들은 뭐가 좋다고 그렇게 해서 쳐다보고 있니? 라고 여쭤보시긴 하셨다. 어우 씨. 따라가는 것도 일이야. 여러분, 아키에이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항상 말씀드리지만 처음에는 진짜 복잡해요. 따라다니는 것만으로도 어, 오십 퍼센트를 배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일단 지도를 보고 내 공대원들이 어디 있는지 점을 보고 점이 안 보이면 지도를 켜서 어디 있는지 확인하고 어, 쫓아다니는 게 거의 절반은 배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베라님이 똥 쌀 리가 없음 난 안 믿음? <laughs> 아니 그럼 뭐 제가 먹고 뱉나요? 먹었으면 배출을 해야지 뭘 똥을 쌀 리가 없어. 내가 여러분들 너무 환상, 여자에 대한 환상 같은 거 너무 가질까봐 약간 보여드리는 거예요. 겨털 한 세 가닥 정도 또 났더라고요. 근데 잘 안 보여요. 솜털 수준이야. 근데 겨털은 여러분들 혼자 셀프로 뽑을만 해요. 다른 털은 아플지 모르겠는데 겨털은 한두 번 뽑으면 안 아파.